타비스를 검색해서 많이 저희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그럼 간단하게 동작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네네네네. 네.
박수 많이 쳐주세요.
와. 아, 이런 동작을 농구장에서 하시는 거예요?
네, 저희가 농구장에서는 더 신기하고 굉장한 기술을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꼭 저희를 검색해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야, 굉장히 밝고 맑고 경쾌한 에너지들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농구장에서도 또 무대에서도 이분들의 남다른 에너지, 좋은 기운들을 많이 전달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 곡을 더 청해 들을까 해요. 어떤 곡일까요?
아, 저희가 Lucky Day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. 저희가 이제 치어리더 걸그룹인 만큼 많은 분들한테 좀 힘을 준다는 메시지로 저희 타이틀곡이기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Lucky Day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Lucky day 오늘 날 보며 웃는 날 Lucky day 언제나 지켜줄.